왕따의 뇌과학적 해석, 행복한 브레인. 왕따는 한 개인이 집단으로부터 의도적 지속적으로 소외되는 사회적 배제 경험을 의미하며, 이는 단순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넘어 뇌 기능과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심리신경 사회적 사건으로 해석된다. 가장 먼저 주목할 뇌 영역은 전측 대상 피질이다. 이 부위는 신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사회적 고통을 처리하는 중심 뇌구조로 타인으로부터의 거절이나 소외를 겪을 때 활성화된다. 연구에 따르면 왕따를 경험한 청소년의 뇌 영상에서는 전측 대상 피질이 실제 물리적 통증을 받을 때처럼 강하게 반응하며, 이는 왕따 경험이 뇌에서 실제 상처로 인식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섬엽 역시 사회적 거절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감정적 고통과 불쾌함을 처리한다. 전측 대상 피질과 섬엽의 동시 활성은 피해자가 받는 정서적 고통이 단순한 기분 나쁨이 아니라 신경학적 고통 체계의 직접 반응임을 입증한다. 이와 함께 장기적인 왕따 경험은 편도체의 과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다. 편도체는 위협 감지와 공포 반응을 담당하며 반복적인 사회적 배제는 이를 민감하게 만들어 사회적 상황 전반에 과민 반응을 보이게 한다. 이는 피해자가 또래나 교사, 부모 등 일반적인 관계에서도 위축되거나 불신을 보이는 원인이 된다. 이러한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황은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킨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단기적으로는 생존에 유리하지만 만성적으로 분비되면 해마의 기능을 저하시켜 학습과 기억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실제로 왕따 피해 학생들 중 상당수가 집중력 저하, 학습 의욕 상실, 수면 장애를 호소하는 것은 이와 관련이 있다. 더 나아가 자기 관련 정보 처리에 관여하는 후측 대상 피질과 전내측 전전두엽 역시 변화된다. 이들 부위는 자기 개념과 자아 존중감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왕따 경험은 이 구조들의 기능 저하를 초래해 자기 혐오, 열등감, 사회적 회피 등의 행동 특성을 강화한다. 반면 반복적인 거절 경험에도 불구하고 뇌는 회복 탄력성을 일부 갖는다. 사회적 지지를 받을 경우 측좌피질이나 복내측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며 감정 조절과 자아 회복에 기여할 수 있다. 이는 왕따 치유 프로그램에서 안정적인 인간관계와 공감 훈련, 명상과 같은 자기조절 기술이 왜 효과적인지를 뇌과학적으로 뒷받침해준다. 요약하면 왕따는 뇌에서 실제 통증과 유사한 고통으로 처리된다. 전측 대상피질, 섬엽, 편도체, 해마 등 주요 뇌 구조가 과민화되거나 위축된다. 자기 개념과 자존감에 관여하는 전전두엽과 후측 대상피질의 기능이 저하된다. 사회적 지지와 정서 조절 훈련은 뇌의 회복 가능성을 높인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